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흥미로운 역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왜 우리가 영웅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의 이야기에는 종종 그들의 가장 큰 실패담이 함께 기록되어 있을까요?
자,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해보죠. 왜 오래된 기록들을 보면요, 영웅들을 완벽한 사람처럼 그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실수나 약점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걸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다윗 왕입니다. 그의 통치 말년에 있었던 한 위기 상황을 들여다볼 건데요. 이게 리더십이나 문제 해결에 대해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주거든요.
상황이 이렇습니다. 무려 3년 동안이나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아요. 온 땅이 끔찍한 기근에 시달리고 있었죠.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은 다윗 왕이 뭐랄까 영적으로 좀 무뎌졌던 걸까요? 3년이나 지나서야 아, 이게 도대체 왜 이러지? 하면서 신에게 그 원인을 묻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결국 다윗이 기도하니까 그 원인이 밝혀집니다. 근데 그 이유가 정말 뜻밖이었어요. 바로 몇 세대 전에 다윗의 전임자였던 사울왕이 기브온 사람들이랑 맺었던 평화 조약을 깨고 그들을 학살했던 사건 때문이라는 거죠. 와, 그러니까 과거의 죄가 현재의 고통으로 돌아온 셈입니다.
자, 원인을 알았으니 이제 해결해야겠죠? 다윗은 굉장히 논리적이고 인간적인 방법을 택합니다. 일단 피해자인 기브온 사람들에게 직접 가서 물어봐요. 어떻게 해드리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들이 사울의 후손 7명을 내어달라고 요구하죠. 다윗은 그 요구를 그대로 들어줍니다. 딱 거래 같죠? 원인을 제공했으니 대가를 치른다. 깔끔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가 완전히 뒤집어집니다. 다윗이 이렇게 빠르고 단호하게 조치를 취했는데도 불구하고 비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해결책은 완전히 실패한 거죠. 그리고 다윗의 이 잘못된 해결책은 그냥 실패로만 끝난 게 아니었어요. 여기서부터 또 다른 아주 깊고 비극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정말 가슴 아픈 장면이 나오는데요. 처형된 이들 중 두 명의 어머니였던 리스바라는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녀는요, 몇 달 동안이나 아들들의 시신 곁을 떠나지 않고 새나 들짐승들이 시신을 훼손하지 못하도록 지키는 그런 침묵의 시위를 벌인 겁니다. 정말 상상만 해도 마음이 아프죠.
리스바의 이 행동, 이 끈질긴 모성애가 사실은 다윗의 해결책이 얼마나 얄팍했는지를 그냥 그대로 드러내버린 거예요. 그녀의 저항은 왕과 온 나라가 잊고 있었던 아주 중요한 사실을 일깨워준 거죠. 바로 죽은 자의 시신을 존엄하게 다루고 당일에 매장해야 한다는 그 신성한 율법의 기본 원칙 말입니다.
자, 여기서 두 가지 해결책이 아주 선명하게 비교가 되죠. 첫 번째, 보복. 이건 실패했어요. 하지만 리스바의 행동이 이끌어낸 진짜 해결책은 바로 회복이었습니다. 다윗이 마침내 깨닫고 사울과 그의 아들들, 그리고 처형된 7명의 뼈를 모두 걷어서 정중하게 장사를 지내주자 그제서야 하늘이 열리고 비가 내렸습니다. 결국 치유는 복수가 아니라 잃어버렸던 존엄성을 회복하는 데서 왔던 거죠.
아니, 근데 이런 부끄러운 실패담을 대체 왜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해뒀을까요? 자, 이제 다시 우리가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돌아가 볼 시간입니다.
이 기근 이야기가 나오는 바로 그 장의 뒷부분을 보면요. 늙고 지친 다윗이 전투에 나갔다가 거의 죽을 뻔하는 장면이 나와요. 부하인 아비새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죠. 우리가 알던 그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젊은 영웅의 모습은 이제 찾아볼 수가 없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백성들의 시선과 이 기록의 시선이 완전히 엇갈립니다. 백성들은 늙고 약해진 다윗을 보면서도 여전히 이스라엘의 등불이다. 이 사람 없으면 안 된다. 이렇게 이상화하죠. 하지만 이 기록은요, 의도적으로 그의 쇠약함과 실수를 크게 부각시키고 있어요. 기록이 하고 싶은 말은 명확한 거죠. 다윗은 진정한 등불이 아니다. 결국 이 기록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아주 분명해집니다. 이 텍스트는 인간 영웅을 찬양하기 위해 쓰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정반대죠. 인간의 약점을 있는 그대로 보여줌으로써 진짜 위대하고 우리가 끝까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존재는 오직 신뿐이라는 걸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약점을 기록했느냐? 결국 이겁니다. 첫째, 인간은 완벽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둘째, 아무리 위대한 지도자라도 실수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셋째, 그 어떤 인간도 우상처럼 떠받들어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기 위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궁극적인 희망은 인간 지도자가 아니라 더 높은 곳에 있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죠. 자, 이제 이 이야기의 마지막 교훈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아주 실용적인 교훈인데요. 기근 이야기 바로 뒤에 나오는 전투 장면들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대조가 보여요. 한쪽에는 블레셋의 거인들이 있습니다. 힘은 어마어마하죠. 근데 싸우는 걸 보면 다들 혼자 싸워요. 자기 힘만 믿고 나서는 거죠. 그러다 결국 한 명씩 다 죽습니다. 반면에 다윗의 부하들은 어땠을까요? 그들은 함께 싸우고 위기에 처한 동료를 구해주고 팀으로 승리합니다.
이 기록을 분석해보면 거인들의 치명적인 약점이 바로 자존심이었다고 말합니다. 나 혼자서도 충분해. 이 교만이 서로 협력하는 걸 막았고 결국 그게 그들의 패배 원인이 된 거예요.
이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마지막 교훈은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협력자 없이는 승리도 없다. 진짜 힘과 승리는 한 명의 뛰어난 영웅이 아니라 함께하는 공동체, 그리고 팀워크에서 나온다는 거죠.
오늘 이야기를 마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문제를 그냥 빨리 덮으려는 임시방편, 다윗의 첫 번째 시도 같은 거죠. 그리고 더 깊은 차원의 회복을 가져오는 진정한 해결책. 우리 삶 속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과연 이 둘을 어떻게 구분하고 선택해야 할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